아, 여러분들 중에도 아웃백 안 좋아하는 사람 있을 거 아니에요. 아이고, 뭐야, 어? 누구세요? 어? 누구야? 냥슬? 냥슬님? 냥슬님께서 <clears throat> 냥슬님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오, 냥슬님께서 아이고, 133명 도네. 감사합니다. 오자마자 그래서 냥슬이가 누구냐고요? 어? 아니, 저 처음 뵈가지고. 아유, 어쨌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너무 감사합니다. 호스팅 감사합니다. 내가 랜덤으로 이게 호스팅에 당첨된 건가 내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냥슬님. 냥슬님 또 호스팅 감사합니다. <laughs> 환영합니다. 저는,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처음 보신 분들 있으니까. 저는 그 샌드백이라고 하는 이 격투 게임, 어? 이 격투 게임의 그런 어떤 프로 전문 스트리머. 주먹이 안 보이죠? 너무 빨라서 보이지가 않죠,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상남자의 주먹. 저는 격투 게임을 전문으로 하는 그런 스트리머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IRL, IRL은 그냥 여러분들과 잠시 소통하는 그런 자리고요. <clears throat> IRL은 그냥 여러분들이랑 아주 잠깐 소통하는 그런 시간이고, 대대적으로는 거의 대부분은 이제 격투 게임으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냥슬님 동영상 잠시 보고 왔는데 상당히 이쁜 스트리머시네요. 아, 그래요? 멀리서 봤을 때는 아니, 그게 아니라. 잠깐만요. 한번 다시 볼게요. 아니, 그냥 클릭을 안 했다고. 아니, 클릭을 안 했다고요. 아니, 클릭을 안 했다고요. <laughs> 잠깐만요. 아, 저 클릭 좀 한번 해볼게요. 클릭을 안... 야, 나왔다.
왜 스트리머 대전 신청 안 했어요? 그게 어제 오전까지 신청을 하는 거였는데.
와, 되게 이쁘신데? 진짜 이쁘신데, 근데? 와. 그래, 언제 쪽 거야. 지금이랑 완전 틀려. <laughs> 아, 죄송합니다. 농담이고요. 예. 지금이 더 이쁘시네, 지금이. 아, 지금이 더 이쁘시네. 이거 봐, 지금이 더 이쁘잖아.
아이, 야, 지금이 더 이쁘시잖아.
아, 무슨 저명이야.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보고요. 예, 됐습니다. 예, 좋습니다. 아, 춤 잘 추셔. 아, 춤 잘 추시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격투게임 스트리머 1,000원 감사. 아이. 아니, 아이, 잠깐만. 내 이미지가 있잖아요. 이 파이터의 냄새가 나지 않니? 저기요. 저기요. 이미지 관리 좀 합시다, 저도. 아, 왜 그래? 내가 뭘 했다고. 내가 뭘 했다고. 아니, 내가 뭘 했다고. 나한테 왜 그래? <laughs> 나한테 왜 그래? 아니, 내가 뭘 했다고. 근데 냥슬님 계신가요? 냥슬님 그 방송이 무슨 게임 방송입니까? 아니면은, 저처럼 IRL <laughs> 방송입니까? 예. 게임 방송 하시나? 아, 게임도 하고, 저처럼 IRL 방송도 하고. 아, 그렇군요. 멋있는 거 2,000원 감사. 아이, 씨팔로마 진짜 뒤진다. 야, 이 개새끼야!
내가 이제 사진빨이라는 거를 증명하는 순간이다. 영상을 찍으니까. 아, 사진만큼 생겼으면 좋겠다. 나도. 암울하네.
저기요. 저기요.
머리는 그냥 기분 전환 겸
저를 처음 보시는 분한테 이런 이미지로 낙인시키면은, 예?
밀었네요. 사실 그 연예인들 반삭발한 거 되게 멋있길래 해봤는데 <laughs> 네, 할 말 안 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격투게임 스트리머 감사합니다. 뭐야 이건 또.
샌드백.
샌드백 이걸 해냅니다.
샌드백, 자, 마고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고, 네, 좋은 무대 매너까지 보여줍니다.
아, 감사합니다.
역시 샌드백이에요.
멋있네요.
그러니까 사실 샌드백의 리액션 저런 것이죠.
멋있네요. 감사합니다. 아, 멋있는 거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엄근진 드백스 3,500원 감사합니다. 기네요, 영상이. 아, 내 이미지가 굉장히 좀 묵직하고 되게 엄근진, 정말 진중한 사람, 신중한 사람, 그 다음에 굉장히 필요한 말만 하고, 좀 묵묵하게 일 잘하는 그런 스타일. <laughs> 아, 깜짝 놀랐네, 씨. 어우, 모니터 칠 뻔했네. 아, 모니터 칠 뻔했네. 아.
아, 미쳤네 진짜. 뭐야. 아, 진짜 똥 존나 마려워. 어떡하지? 야, 이 새끼야, 이건 안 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건 안 돼! 아이고, 뭐야, 이 새끼. 뭐야? 검은보호진님! 아니, 검은보호진님. 지금, 뭐, 이제 팔로우 한 거야? 검은보호진님? 검은보호진님. 나와보세요, 검은보호진님. 검은보호진님. 나와보세요, 검은보호진님? 검은보호진님. 나와보세요. 지금 이제 팔로우 한 겁니까? 나 참 기가 막혀 어이가 없네? 어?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오네? 아니, 검은보호진님. 이제서야 팔로우 한 겁니까, 검은보호진님? 예? 채팅창에서 맨날 보이는 우리 검은보호진님께서 이제 팔로우 하신 겁니까, 검은보호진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핵존잘 드백스 3,000원짜린데 이거 좀 3,000원짜린데 이거 핵존잘 뭐 제가 잘생기긴 했지만.
야, 토리야, 몽땅아, 나와봐.
헐.
아이고, 아파 얘들아. 아이고, 싸우지 마.
아, 오글거려.
토리야, 토리야, 토리야.
오우씨. 아, 저 가위표 왜 하는 거야, 이 씨발. 저 가위질 왜 하는 거야, 영턱스 클럽이야, 이 시장. 아우, 진짜. 아, 이 미친.
오빠 영상 찍어. 애들 때문에 못 살아 진짜.
존나 민망해다, 진짜. 아, 하지마! 하지마, 이 새끼야! 야, 이 씨발, 이거 풀영상이었어. 3,000원짜리 존나 비싸네, 이 개쌍. 아, 씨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멋진 폭발 드베. 아, 이게 미치겠네, 이 영상들 진짜. 아, 민망해. 아.
아, 진짜. 아니, 나 왜 저랬냐, 진짜. 아, 나 왜 저랬지?
자, 무슨 똥드백은 무슨 똥드백이야. 얼어 죽을. 니들은 똥 안 싸요? 니들은 생리적인 현상이 없어? 똥 안 싸냐고. 어? 사람이 일을 하다가 똥이 마려울 수도 있는 거지. 그걸 가지고 똥드백이라고 하고 앉아있어. 어? 어느 안전이라고 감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아, 이거, 아, 승기빌 시절 아니야.
감사합니다. 사이코볼?
<laughs> 와, 미쳤네요, 진짜.
아, 나 미치겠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별의별 게 다 있구나, 내가. 별의별 게 다 있네.
이거 도 나오면 이거 잡히는 거 아니야? 이거 도 나오면. 이거 도 나오면 잡히는 거 아니야? 이거 설마 도 나오겠어, 이거. 도 안 나오겠지, 개!
개가 나와도 잡히는 거였네. 염병이다, 진짜.
와, 미션이다!
존나 말도 안 되는 저런, 어떻게 저기에서 입구를 못 가가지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5년 전. 아니, 5년 전 거를 또 갖고 왔어, 또. 어? 5년 전 걸 갖고 왔어. <laughs> 아, 제발. 아, 여러분들. 아, 존나 민망합니다. 진짜. 와, shut the fucking what the fuck. 아우, 저 손가락은 뭔데. 아, 미쳤다, 진짜. 씨발, 내가 왜 저래가지고. 내가 왜 저래가지고. 아우. 존나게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후원 정말 감사하게 받는데, 와, 씨발, 진짜 존나, 아우, 야, 숨고 싶다. 야, 숨고 싶다, 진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뭐야, 이건 또. 2006년 2월 21일 싫어한다. 헐. <laughs>
그만 올려, 그만. 그만 올려, 그만. 아우, 진짜.
죽인다 진짜. 죽여버릴 거야. 저런 사진 올리지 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내가 고3 때는 시모카님 몇 살이었지? 예, 12일 대회 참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잘 부른다. 아, 쿄쿄님! 쿄쿄님 저 한 가지 여쭤볼 게 있는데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쿄쿄님, 김재훈님이랑 그 뭐야, 친하시죠? 김재훈님 사인을 받고 싶어요. 뭐야 이건 또. <laughs> 뭐야 이건 또. 이건 또 뭐야? 어? 쿄쿄님 가능합니까? 아, 가능해요, 쿄쿄님? 와, 이게 또 언제 만든 거야, 이건? <laughs> 아니, 왜 삑사리 난 걸로 올려? 야, 이 새끼야! 삑사리를, 씨. 벨로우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내가 이제 사진발이라는 거를 증명하는 순간 영상을 찍으니까 아, 사진만큼 생겼으면 좋겠다.
닥쳐.
나도 아무라하네. 머리는 그냥 기본전환 겸 밀었네요. 사실 그 연예인들 반삭발한 거 되게 멋있길래 해봤는데 허, 예, 할 말 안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목소리 저러니까 존나, 목소리 저러니까, 좀 그지 같네. 하이디어 끊었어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내가 이제 사진빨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순간이다. 영상을 찍으니까 나 사진만큼 생겼으면 좋겠다. 나도 아무란의 머리는 그냥 기분전환 겸 밀었네요. 사실 그 연예인들 반삭발한 거 되게 멋있길래 해봤는데 허음 예 할 말 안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어요.
<laughs> 아, 세가TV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니, 이런 거 누가 만드는 거야? 아니, 이런 거 누가, 아니, 이런 거 누가 만드는 거야? 와, 이거 언제 만든 거지, 이거?